집중해 주시면 여러분들을 어, 부와 아마 어, 행복이 예, 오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회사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박노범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자, 빠르게 하겠습니다. 빠르게. 여기 한번 볼게요. 어, 이와이가 이제 눈이란 뜻이죠. 아이엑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어, 세계를, 세상을 바라보는 눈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보니까 다람쥐인데요. 무슨 색이에요?
올리고
예, 이 이제 저희들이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지만 이 회사가 탈중앙화된 smart contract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산 하나는 기가 막히게 돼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느껴보시면 될 것이고, 실시간으로 여러분한테 수당이 바로바로 지급되는 방식입니다. 자, 어, 여기 보면 이제 부와 행복을 상징합니다. 이 다람쥐가 여러분들 이제 전산 들어가게 되면, 깔게 되면 매번 어, 만나게 되는 다람쥐입니다. 아, 보시고요. 보다시피 회사 이름이 여기 있습니다. 예, EYEX, 근데 아이엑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X는 뭐 미지수란 뜻도 있지만 어, 세상을 바라보는 눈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제가 한마디로 이걸 정리를 하면 비엔비로 합니다. 비엔비 백 불 기부 프로젝트인데요. 일단은 소개자, 소개자들한테 구십 퍼센트가 풀리는 방식입니다.
수정하라 그래.
몇 프로요?
급한 거 아니야.
백 불에 구십 퍼센트면 얼마예요?
구십 분.
예, 구십 불이 즉시 지급되는 방식이다. 어, 예, 탈중앙화 방식이기 때문에 탈중앙화 smart contract 기술이기 때문에, 어, 주, 누가 관리자가 없습니다. 그래서 수기로 하지도 않고요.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연동돼서 여러분 지갑으로 들어가는 방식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구십 퍼센트는 지급되고 십 퍼센트는 뭐 하는 데 쓰느냐 이거죠. 예, 십 퍼센트 중에 십 퍼센트는 뭐 운영비로 씁니다. 실은. 예, 쓰게 되는데 여기 이제 저희 회사가 이와이엑스가 하는 일이 있어요. 어, 전 세계, 에, 국제거래소에 상장하는 게 목표입니다. 상장. 예, 유저 수가 늘어나야 되는, 어, 목표가 있는 거죠. 예, 모든 근거가 남아요. 아니 구십 퍼센트 다 풀어주고 뭐, 뭐가 남느냐 이런 분들도 있는데 구십 퍼센트를 여러분들한테 다 돌려드려도 회사는, 에, 충분히 운영할 수 있고 단지, 예, 기록이 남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에, 말 그대로 많은 유저들이 왔다 간 기록이 남아 있어야 돼요. EYEX 코인이, 예, 그 가격 가치가 오릅니다. 이미 상장이 돼 있고요. 어, 일단은 EYEX 십 퍼센트 중에 삼 퍼센트는 소각했습니다. EYEX. 그러면 계속 소각하면 어떻게 되죠?
가치, 가치가 올라가요.
가, 그렇죠. 그렇게 되는 겁니다. 칠 퍼센트를 운영비로 쓴다. 이게 이제 기본 컨셉입니다. 그 평생에 몇 불만? 한 번, 단 한 번 백 불 가지고, 어, 이 프로젝트가 이제 제가, 제가 뒤에 얘기해 주겠지만, 어, 최대 팔십억까지 벌 수 있습니다.
예, 팔십억까지 벌 수 있고요. 어, 이 이론적으로 이제 얘기를 하나하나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한번 그림을 쉽게 그려놨습니다. 아, 세 명을 소개하는 방식입니다. 세 명을 소개하는 방식이고요. 세 명을 직추천해야 어, 이루어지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등록하자마자 나는 일 레벨이 됩니다. 일 레벨이 되고요. 세 명을 추천하게 되면 나는 이 레벨에 진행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흐름을 제가 잠시 얘기 드릴게요. 그러면, 어, 여기가 백 달러 하게 되면 즉시 나한테 몇 달러가 올라올까요? 구십 불이 올라오겠죠.
일 달러.
예. 뭐 내일 또 한 분을 했다. 그러면 또 구십 불이니까 백팔십 불을 벌었겠죠. 당연히. 실시간으로 들어오는 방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근데 여기에 앞에 뭐가 붙어 있어요? 비엔비가 붙어 있습니다. 비엔비 모르시는 분 없죠? 비엔비는 세계 일 위 거래소 어디죠?
바이낸스.
예, 바이낸스에서 발행한 예, 코인입니다. 그래서 수수료도 많이 세기 때문에 비엔비는 다른 말로 하면 그냥 현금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바로 swap이 됩니다. 여러분, 어, 저희들이 이제 이 차 실무적인 거는 조금 뒤에 얘기를 드리도록 하고 요걸 방식을 이해를 해야 되니까 요 내용을 좀 드릴게요. 자, 백 불이 등록될 때마다 구십 불이 바로 smart contract로 나, 내 지갑에 들어와 있다. 또 백 불을 등록하면 당연히 또 들어와 있겠죠. 자, 그런데 제한이 없습니다. 실은. 예, 요게 이제 unilevel 방식이라 그러는데 추천은 제한은 없으나 세 명 이상을 하는 방식이다. 세 명이 돼야 내가 이 레벨을 갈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고요. 그러면 배수의 원리에 의해서, 어, 세 명씩 복제하는 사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세 명을 복제해 나가는 시스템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분도 어떻게 할까요? 세 명을 복제해 나가는 사업이다. 세 명을 추천하실 수 있는 분을 저희들이 소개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어, 실제로 실무를 해드리 보면 저희들이 이제 비엔비 코인도 있어야 되지만 저희들이 토큰 포켓을 설치하거든요. 혹시 토큰 포켓 있으신 분? 지금 현재 있으셔요? 어, 절반은 있으시고 또 없으신 분도 있네요. 없으신 분들은 그냥 깔면 됩니다. 어렵지 않으니까. 예, 저희들이 이제 그 실무적인 거는 뭐 오늘 실무적인 거는 좀 안 할래 해도 되지만 해야 되겠네 보니까. 자, 세 명이 세 명을 복제하면 몇 명이 되죠? 세 명이 세 명, 아, 아홉 명, 삼의 배수로 올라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아홉 명이 되고 이십칠 명이 될 테고 팔십일 명, 이백사십삼 명, 삼, 삼, 사십이, 삼, 삼, 칠백이십구 명 이런 식으로 내려가겠죠. 쉽게 얘기하면. 그래서 몇 레벨까지 할 수 있느냐면, 에, 이 요렇게 네 명, 나부터 포함해서 세 명을 하게 되면 이 레벨부터 해서 십이 레벨까지 도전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십이 레벨까지 도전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 십이 레벨까지 에, 하게 되면 꼭 맞춰야 된다 이런 건 없지만 어, 어쨌든 십이 레벨이 돼야 된다는 거고요. 주의할 점을 좀 미리 좀 얘기를 드리면 어쨌든 에, 요게 이제 본인 회원가입 시 일 레벨이라 그랬잖아요. 예, 추월하게 되면 지급치 않습니다. 파트너, 내가 소개한 사람이 나를 추월하게 되면 지급치 않아요. 잠시 일시 정지가 되는 거죠. 에, 그런 연에 풀리게 되고요. 직추천 세 명, 예, 복제 시스템입니다. 기본 보상은 몇 프로라 그랬죠? 구십 퍼센트. 예. 비엔비를 즉시 분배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이 레벨에서 십이 레벨이 되고요. 자, 여기서 어, 내가 세 명을 하게 되면 몇 불이 나한테 수당으로 올라오죠?
이백칠십
이백칠십 불이면 대략 사십만 원 정도 됩니다. 천오백 원 정도 보시면 되니까 사십만 원 정도 되는데 그 번 돈 중에 이백 불을 업그레이드 하는 데 씁니다. 그러면 이백 불을 업그레이드 하는 데 쓰고요. 자, 이 단계에서는 이백 불을 업그레이드 하면 칠십 불 남겠네, 그쵸? 그 다음 단계는 삼백 불이고요. 물론 번 돈으로 하는 방식입니다. 사백 불, 오백 불 여러 단계별로 내려가는 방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전체 우리가 십이 레벨이 아니더라도 삼의 배수이기 때문에 십이 레벨이 아니더라도 사 레벨 정도만 내려가도 엄청난 수익이 될 수 있습니다. 제가 이제 과거에 에, 삼십만 명을 한번 만든 적이 있는데요. 이런 거예요. 에, 말 그대로 나 홀로 혼자서 하는 게임이 아니라 여기 계신 분들이 이해할수록, 이해도가 빠를수록 어때요? 더 효율적으로 진행되겠죠. 그래서 우리 임원진께서 이 자리를 만들어 주신 거예요. 왜냐하면 개별적으로 하게 되면, 어, 속도가 좀 느린 경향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다 이해하고 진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시스템이라 그래요. 시스템. 시스템 딱 두 가지로 보시면 됩니다. 아, 부자들은 시스템을 언제나 생각하고 또 배수의 원리를 기본적으로 합니다. 삼의 배수라 그랬죠. 시스템은 첫 번째가 실무로 저희들이 토큰포켓 지갑을 깔고 나면, 어, 우리 단톡방에 초대를 하시는 게 먼저입니다. 두 번째는 이렇게 세미나가 열립니다. 세미나. 강의가 열리, 된다는 거죠. 강의 시간에 본인도 참석하셔야 되지만 이왕이면 신규 초대를 좀 해주시면 좋겠어요. 저희들이 그래서 진행하는 건 월요일, 목요일 날 오후 두 시에 진행을 합니다. 미리 삼십 분 전에 오셔서 커피 한잔하고 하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일단은 당분간은 이렇게 하고 인원이 많아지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제 점차 횟수를 늘려야 되겠죠. 요일을 늘리고, 어, 점차 늘려야 되겠죠. 처음에는 저희들이 이렇게 진행을 합니다. 내가 설명이 부족하면 어떻게 하면 된다? 시스템에 합류시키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돼 있고요. 예, 주의할 점은, 어, 어쨌든 삼의 배수니까 제가 계산을 해봤어요. 삼, 구, 이십칠, 팔십일, 이백사십삼 이렇게 해서, 어, 십이 단계까지 하니까 오십삼만 명이 나오더라고요. 오십삼만 명. 자, 이렇게 돼 있고요. 어, 그렇게 어렵지 않게 돼 있고요. 어, 다른 거는 다 뭐 어려운 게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이, 이 상장되어 있는 코인 얘기를 조금 잠시만 드리겠습니다. 코인은 발행은 십이억 개인데 여기 계신 분들이 굳이 에, 뭐 내용을 다 공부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회사가 알아서 성장하고 상장하고 회사가 할 일이기 때문에 에, 현재 십이억 개를 발행했고요. 발행가는 영 점 영일 달러인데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삼 퍼센트씩 에, 계속 십 퍼센트 중에 삼 퍼센트를 소각을 하다 보니까 오르게 되겠죠. 에, 어쨌든 총 공급가가 백팔십억입니다. 에, 비엔비 Smart Chain 기반이라고 제가 얘기 드렸어요. 비엔비 가지고 한다. 아, smart contract 기술. 어, 그리고 뭘 한다고 돼 있죠? 여기?
기부.
예, 기부입니다. 혁신적인 프로그램입니다. 전산 하나 잘 돼 있고요. 바로바로 수당이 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저희들이 상장이 어디 돼 있냐면 사이트 들어가면 거래소가 쭉 나오기도 하는데 팬케이스왑부터 시작해서 코인베이스까지, 어, 쭉, 어, 나와 있습니다. 계속 저희들이, 에, 상장, 어, 국제거래소의 상장을 자꾸 늘려야 되겠죠. 어, 여기 계신 유저들이, 회원들이 늘어나면 어떻게 돼요? 확장이 되고, 아, 확장이 되려면 여기 계신 분들의 이해도가 빨라야 되고 또 노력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같이 돈 벌어보자는 거예요. 여기 계신 분도 돈을 벌고 저도 좀, 어, 뛰면서 지방에 좀 아는 분들이 많이 계시니까, 예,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이런 거죠. 사무실을 가지고 있는 분을 제가, 제가 컨택을 하면, 예, 주기적으로 제가 가서 좀 강의를 할 생각입니다. 이렇게 되면 아무래도 센터장 사무실을 가지고 있는 분이니까 아무래도, 어, 주기적으로 모여지게 되면 그쪽도 발전을 할 수 있, 어, 성장을 할 수밖에 없죠. 어찌됐든 아까도 얘기 드렸지만, 예, 성장하고 확장하는 건 누가 모-, 누구 몫이라고요? 회사 몫입니다. 회사 몫이고 어쨌든 기록이 남고 유저들이 늘어나야 코인 가격이 상승이 된다. 이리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어려움이 없고요. 실무로 들어가 볼게요. 실무. 어, 혹시 토큰 포켓 그 사이트도 깔아줄 수 있나요?
어떤 계시요?
예, 토큰 포켓.
예, 예, 그 비용 비용으로 할까요?
예, 그거 한 번. 예, 그거 한 번만 좀 깔아주세요.
이사님 한번 지워주시면
예, 지우겠습니다. 요 내용은 다 이해하신 것 같으니까.
어 근데 시간 좀 걸리는데
하나만 하나만 주방 주방 말고 주방 말고 주방 좀 어.
강사님 이거 시간 좀 걸리거든요. 다른 거 네, 다른 거 판서.
어, 안 돼요? 어, 알겠습니다. 먼저 얘기 드릴게요. 자, 그러면 제가 제 휴대폰을 한번 볼게요. 자, 토큰 포켓은 요리 돼 있습니다. 티피라고 돼 있어요. 티피. 없으신 분들은 저희들이 깔아 드릴 거고요. 어, 플레이스토어에서 토큰만 치면 딱 떠요. 두 번째 티피 파란색입니다. 그래서 요걸 먼저 설치를 지금 해 두셔요.
없어?
자, 어차피 여러분들이 모든 돈들이 어디로 들어온다? 토큰 포켓 내 지갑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어, 다른 사람 지갑으로 가는 게 아니라 내 지갑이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뭐 받는 데 지장이 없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여기 보면 토큰 포켓이 있는데, 자, 토큰 포켓 들어오면 에, 처음 만드신 분들은 계정이 하나밖에 없으니까 어려움이 없을 테고, 저 같은 경우는 계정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까셨네.
자, 비엔비 계열입니다. 그래서 바이낸스에서 만든 비엔비 계열입니다. 요건 실은 중요한 건 아니지만 처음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어려울 수 있으니까 제가, 어, 얘기를 드릴게요. 비엔비 계열이고요.
왜, 왜,
비엔비 계열, 어, 요렇게 나오면
왜? 어떻게 하면?
네, 준, 준비됐습니다.
오케이, 한번 틀어주시죠.
개발, 개발?
여기 꺾어야 되는데 여기, 예, 예.
음,
화면이 이게 최선이라서.
껐다고요? 뭘, 뭘 켜, 켜, 껐다고요? 아, 형이잖아. 그래서 그래서 이거
아, 요거 말고 설치 방법.
아, 설치 방법이요?
어, 비엔비 설치 방법.
그래가지고 지금 돈이 있는 것 같아요.
요거는 이제 우리가 깔아주면 되는 것이니까.
그리고 했구만. 제가 드릴 돈이 그래.
자, 여러분들 여기 지갑에 토큰 포켓이 일단 깔려 있고, 에, 유에스디티나 또는 비엔비가 백 달러 이상 가지고 있으시면 그냥 여기서 매출 치고 시작하시면 됩니다.
음,
이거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 맞습니다.
그렇게 형,
그래서 요거를 조금 빨리 돌아갈게요. 자, 토큰 포켓 지갑 만드는 건 그리, 그리 어렵진 않아요. 자, 보다시피, 에, 보이나요? 어, 좀 보이긴 하네. 자, 검색창에다가 뭐라고 친다고요? 토큰이라고 한글로 치면 두 번째 딱 떠요. 요거를 다운로드 받으면, 에, 열기 하시면 되고요. 그러면 이 화면이 뜨게 되고요. 여기 보면 비엔비 계열이라고 석삼자 누르고 비엔비 계열인데 저희들이 설치해 드릴 거예요. 여기 플러스 있습니다. 플러스에서 계정을 하나 만들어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한테. 만들어 드리게 되면 계정 만들기를 통해서, 어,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계정 만들 때 계정 이름을 정해야 됩니다. 계정 이름. 그래서 이와이 다시 엑스 이렇게 해놓고 비밀번호를 여러분들이 쓰시는 비번 여덟 자리 이상이면 되는데, 어, 없으신 분들은 저희들이 어르신들은 팔 여덟 개를 해줘요. 아, 부자 되는 번호입니다. 우리가 팔십오 퍼센트, 팔십, 팔십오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팔을 여덟 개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계정 만들고 여기 보면, 에, 계정 만들 때 여기 보면 동의, 에, 알고 있습니다 누른 다음에 오른쪽 세 개를 눌리고 니모닉 생성을 합니다.
음, 몰라. 아니, 이 C, C 있잖아. C, C.
그리고 이 니모닉 생성을 하게 되면, 어, 화면이 이렇게 뜨고요.
여보세요? C U, C U.
이 화면을 터치를 해주면 니모닉을 복사해서 여러분들 지갑에 나한테 보관을 해드려요. 직접 다 해드립니다. 해드리고 그러면 여기 열두 단어가 있죠. 열두 단어를 복사를 해서 갖다 붙이면, 에, 요렇게 이제 확인하게 되면, 에, 바로 진행이 돼서 여기 보면 요렇게 바로 진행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요렇게. 그리고, 에, 뒤에 이제 저희들은 이제 자, 토큰 포켓이 있는 상태에서 두 번째가 뭐냐면 바이낸스가 어떻게 일 등이 된지 일 위가 됐는지 아실 거예요. 추천 refer를 가지고 성공했거든요. 추천 코드가 있습니다. 자, 우리 소개한 사람들이 추천 코드를 여기다 넣으면, 어, 여기 보면 하단에 dApp이라는 걸 눌리고, 어, 여기는 아직 입금, 입금 단계를 넘겨보세요. 요거는 뭐 중요하진 않고요. 자, 여기 있죠. 아우는 dApp에다가 dApp 누르고 나면 이 상단 화면에다가 추천 코드를 눌리면, 어, 파란색 링크가 뜨면은 그냥 가입이 바로 돼요. 아예 바로, 바로 됩니다. 그래서 추천 코드로 등록하는 건 간단하고요. 단지 이제 백 달러를 넣, 넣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백 달러가 근데 비엔비가 내가 있으면 더 좋고, 또는 유에스디티가 있으신 분들이 있어요. 그렇죠? 달러. 그러면 비엔비로 swap을 하면 됩니다. swap을 해서 저희들이 해드립니다. 요거는 어렵지 않기 때문에. 자, 보다시피 이제 디앱을 설치하게 되면 이 내용을 조금 천천히 얘기 드릴게요. 앞에 과정은 굉장히 쉬운 과정인데, 에, 여기 볼게요. 그러면 가입이 되면 이 화면이 뜨고요. 화면 하단에 여러분들이 가입하고 나서 하는 게 제일 좋아요. 석삼자 누르면 번, 번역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쉬고 계시면 되니까 저, 저, 계속 저 계속 오세요.
번역, 한글로.
조금 계세요.
번역을 하게 되면 모든 게 한글로 나오게 되겠죠.
조금, 조금만 쉬고 계세요.
지금 시작하면 한번 넘겨볼게요.
저, 지금 제가 가서 조금만 쉬고 계세요.
자, 자, 여기에 들어오면 이게 이제 내 메인 모든 어카운트 계정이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 옆에 또 들어오세요.
여기 이 화면을 좀 보시면 되고, 어, 이 화면을 좀 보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게 얘기하시면 되는데 거기 좀 쉬고 들어가면 되는데
비엔비, 그렇죠? 매출이 일어나야 되기 때문에 여기 계신 분들이 비엔비 지갑 주소를 저희들이 받아서 현금을 없으신 분들은 저희들이 현금을, 어, 어, 우리 그룹 통장에다가 받아서 거기서 여러분들한테 넣, 넣어서 매출을 쳐, 주는 방식으로 진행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냥 쉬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거기 안 올리니까. 좀 쉬고, 조금만 쉬고 계세요. 저
자, 여기 뭐 디앱 설치하는 거는 뭐 어렵지 않습니다. 기부 버튼 누르고 요거는 따로 해주기로 하고요. 요 내용도 동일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래서 그렇게 어렵지 않고요. 여러분들한테 바로바로 들어가는 거라 요거는 그냥 설치하면서 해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넘겨보세요. 이제 됐고요. 자, 그 화면 두 개, 그 숫자로 나온 거 있죠. 여러분들한테 준, 준 자료를 한번 참고를 하세요. 자, 기, 에, 기부금 수익 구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볼게요. 어, 화면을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흐릿한데, 자, 아까도 얘기했지만 백 달러 중에 구십 퍼센트니까 상위 소개자한테 구십 불이 올라가는 방식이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두 번째, 십 퍼센트는 플랫폼 운용비로 쓰지만 이 중에 삼 퍼센트는 이와이, EYEX 코인을 소각하는 데 씁니다. 계속 소각을 해야 돼요. 가치가 올라가겠죠. 그 다음에 레벨은 십이 단계까지 올라가는 방식이다. 다음 화면 넘겨보세요.
자, 여기 보면 세 명을 하게 되면 백 불에 구십 퍼센트니까 구십 달러 곱하기 세 명, 그러면 얼마가 되겠어요? 이백칠십 불이겠죠? 대략 천오백 원 곱하면 사십만 원 정도 되는 수익이 내한테 올라와 있습니다. 무엇으로 올라와 있죠?
달러요.
뭘로 준다 했죠?
달러.
다시
비엔비.
비엔비.
비엔비로 드립니다. 비엔비. 비엔비는 즉시 현금화가 가능하고요. 비엔비하고 유에스디티는 그 토큰 포켓 화면에서 swap이 가능합니다. Swap은 맞교환할 수 있다 이 뜻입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에, 비엔비가 없으시더라도 달러가 있으신 분들도, 어, 가능하다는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자, 볼게요. 두 번째 단계 한번 볼게요. 자, 이 세 명은 나한테 에, 한 번 제대로 주고 한 번 주고 많은, 많은 거죠. 자, 그 다음에 아홉 명이 되면 이 아홉 명은 누구한테 줘요? 이 위에 있는 사람한테 주겠죠, 당연히. 그렇죠? 그런데 이 아홉 명이 차고 나면 여기서는 이 레벨로 진행을 할 수 있습니다. 이백칠십 불 번 것 중에 이백 불이 들어가요. 이백 불을 넣으면, 이백 불을 넣, 넣게 되면 번 돈으로 넣는 방식입니다. 어, 넣으면, 어, 위에 위에 사람한테 이제 올라가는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백 불이, 이백 불에 구십 퍼센트 얼마죠?
백팔십오.
예, 백팔십 불이 바로 올라가는 방식. 나도 똑같습니다. 나도 이, 이 내가 소개하신 분들이 이 레벨을, 저, 어, 이 아홉 명이 이 레벨을 진행하게 되면, 어, 말 그대로 백팔십 불이 나한테 올라오는 방식이에요. 백팔십 불이 나한테 올라오는데 백팔십 불 곱하기 아홉 명이면 그 금액이 크죠? 천 불이 넘죠. 그쵸? 그래서 대략 한 백오십만 원 정도 됩니다. 자, 그러면 단순히 볼게요. 제가 사십만 원 오늘 했는데 하루에 세 명을 만나서 사십만 원을 벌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어, 원래 그렇게는 하지 않지만 매일매일 세 명씩을 전달하게 돼서, 어, 한 달에 이십, 이십, 어, 이십 일 동안 일했다고 가정하면 사십만 원 곱하기 이십 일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건 얼마죠? 그렇죠. 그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 방식이라 보시면 되는데 일단은, 어, 이분들이 이해가 가야 되기 때문에 아까도 얘기했지만 어디로 모신다? 이쪽으로 이, 예, 사무실로 모시, 모시도록 하고, 될 수 있으면 설명을 누가 하는 게 좋아요? 처음에는 내가 안 하는 게 좋아요. 이 자리에 와주셔서 제대로 나도 이해될 때까지는 여기 이곳에서 설명을 듣게 하시고, 우리 또 우리 젊은 친구들 여기 잘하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 임 실장님도 계시고, 그래서 지갑 깔기가 어렵지 않아요. 어, 그리고 우리가 설명을 해보니까 설, 설명이 복잡하지가 않아요. 충분히 십 분이면 설명하고요. 지갑 까는데 뭐, 어, 일 분 정도 즉시 가, 되고, 되고요. 이제 비엔비로 매출 입히는 것까지 하면은 대략 뭐 이십 분 내에 다 끝나는 방식이다 보시면 됩니다. 예, 여러분들이 직접 만날 때는 이제 멀리 갈 때겠죠. 예를 들어 부산이나, 그렇죠? 부산이나 광주를 갔는데 설명을 따라갈 수는 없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설명할 때는 차후에 익숙해진 연후에 하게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보시면 이 금액을 다 보시면 작은 돈들이 아닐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 표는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시고요. 요거 끄고요.
네. 다른 자료.
끄고, 예.
예, 질문, 질문, 예.
아, 질문을 좀 받으려고요. 이거 불 두 개만 켜주세요.
예, 불, 예, 불 끌게요. 예.
예.
다 됐어, 이제.
자, 됐죠?
궁금하신 내용만.
자, 궁금하신 분, 내용만 한번 제가 핵심만 좀 얘기 드렸어요. 없습니까? 처음이라. 자, 궁금하신 분 늦게 오셔서 잘 모르시겠다 하시는 분.
예, 이해 안 되는 거 그런 거 있으면 질- 질문 받으시고, 없으면은 일단 마무리하시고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예. 없습니까? 예, 마치도록 하고요. 제가 언제 하죠 또?
목요일이요.
목요일 날 몇 시요?
두 시요.
두 시인데 미리 오셔야 돼요. 시간 맞춰서 오시면 안 되고요.
네네.
삼십 분 전에 도착하시면 좋겠어요. 그러면 저희들이 커피하고 다 준비를 해놓으니까 드시고 하시면
네.
요번 주 목요일은 안 돼.
좋게, 좋을 것 같고, 여기 저희들이 좀, 어, 좀 진행해 보시면 알지만 여기가 나중에 사람들이 많아져요. 많아지면 어때요? 지각하는 순서가 있잖아요. 그렇죠?
네.
빨리 오신 분들부터 먼저 좀 해야 되기 때문에 오시면 좋겠고요. 우리 또 실장님부터 젊은 분들이 탁탁탁탁 바로바로 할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
네.
자, 오늘은 마치도록 하고요. 이제, 에, 백 달러 하실 분들은 우리 젊은, 어, 소개자.
카. 언니 설명해줘, 언니.
그, 자, 요번 주 목요일은 안 됩니다.
언니 설명해줘.
아하.
자, 요번 주는 목요일이 안 돼요.
그러면 금요일, 금요일,
그러면,
여기 사무실 뭐
금요일.
어, 그러네, 그러네.
해갖고, 어, 금요일 괜찮아.
금요일 괜찮아요. 아니,
저기, 저기, 저기.
아니?
그러, 아, 맞아. 이번 주 목요일 날은 사무실 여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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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사가 있어요.
아, 그러면 되고, 아무도 그러면 되고.
아, 요거는 별도로 공지를 할게요.
제가 어차피 세 개 다 깔았잖아요.
자, 자, 일단은 여기 왔다 가신 분들은 단톡방에 초대를 하셔요. 무조건. 단톡방에 초대하시고,
거기
달러가 올랐다고.
오늘 등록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백 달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예.
안 들어가요.
네, 이거 이거
아니.
세 명 잘 수 있는 사람만 하면 돼.
그래야
더 더 나올 수도 있어? 더 나올 수도 있어.
십 달러니까
이렇게 올려도 돼. 근데 세 명은 더 해야지 무조건
이만 원.
안 돼.
나?
세 명 안 상관없어.
아니 왜 동전을
아니,
내가 세 명 깔았어. 내가 백 불이야. 백 불이면 이십 십 만원이라고 쳐. 내가
어,
백 불.
아니 그게 언니 백 달러 아니
백 불이 십만 원이야. 십삼만 원이야. 너는 이십 불이라며. 이백 불이라며. 백 불. 백 불 하는 거야? 백 불 수익을 했어. 내가 백 불 했어. 십만 원이라고 쳐. 세 명 깔았는데 그러면 내가 백 불 가입을 했어.
어, 아, 어, 예.
한 얘기를 했지. 근데 이 레벨 올라가.
예?
이 레벨 올라간다고.
완 투자했네. 이 레벨, 레벨, 레벨 투 들어가면
이게 그러면 네, 백 불 자체 백 불 백 불 그러니까 포트리가 많아져.
아, 아, 아. 그렇죠.
에이에스, 비, 비.
자, 우리가 이제 삼 퍼센트 소개를 하잖아요.
어.
예, 소개하시면은 저기, 어,
백 불 내가 깔았잖아. 백 불 했어. 한 명만 그러면 구십 불 날려.
추천을 소개한 사람한테 이 퍼센트 줘요.
그럼
싫어요.
백, 백, 백이면은.
이 퍼센트 백이라면 일 퍼센트가
그러니까 한 명만 가입해갖고 세 개
한 명 가입하면,
소개 많이 할수록 당연히 늘어나겠죠.
백, 백 불 했어.
어,
내가 깔았어.
회사는 이 기부 프로그램을 통해서
구십 불이 나한테 온다고.
어, 얘가 또 깔아, 얘가.
피해자들이 편하게 해서 일 퍼센트
일
어, 밥 먹고 있어?
아까 이백칠십 불 들어오겠네.
앞으로도
어, 어.
먹고 병 꼭 가.
상장에
그 다음에는.
내가 먹는
내가 이제 그, 내가 사고, 사고,
전자는 절구 주지만
내가 내가
이십 불 더 들어.
정신줄 수 있어요.
깔면은
어.
요걸 십 달러
사고 한 번 또 이십 불 더 하는 거지.
그러면은,
세 명이, 그게 세 명이 돼야지, 돼야지 일이 되는 거지.
어, 어, 예, 알아, 알아.
안 하면 의미가 없어.
그래서 요렇게 어,
안 하면.
그러니까 여기에는 내가 이 사람을 던지고
추천을 주어주고요. 비행기나 유에스디티만 있으면 따라 전사는 자유있어요.
내가 깔았지. 했던 나한테 오고, 이 밑에, 이 밑에, 밑에 사람이 나한테 수익을 줘.
얼마, 얼마예요?
그게 이십 퍼센트야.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사 단계 깔잖아. 사 단계들이 진입을 하잖아.
들어가서 십 달러 에이엠거든.
그, 그 내는 거잖아. 몇 프로 먹는 거야?
어, 오늘은 백, 백 달러를 해야 돼.
사 단계에서.
우리 백 달러만 얘기하기로 했어요. 백 달러만. 백 달러 해야 돼.
삼백육십 불 내가 먹는다고? 한 명당?
어, 예.
레벨
그러면 더 좋아요.
왜 삼백육십 불? 몇 프로 먹는 거야?
전차 백 달러 피해서
팔십이네. 백 불, 백 달러
사 단계만 데려가면 장난 아니에요.
오십 프로니까 한 명 더?
네.
근데 이게 백, 백 불짜리 기준이고 십 불짜리 기준이고 이게
이게 아, 얘 들어가서 내가 사 단계 해서 나 그만해가지고 환전한다.
그 사이트 들어가서 우리
환전 돼요?
네네.
실제로 그 자료를 회사 쪽이 많이 만들어서 따로 좀 예, 알고 있어요.
거래소 개인 거래소에서.
어, 흥미죠.
실은 그 점수 네 개를 내가 다
아유, 야, 우리